자, 또 한참 물 건너가고. 사람 온다. 야밤에는 여기까지 나와가지고 그러면 너 위험해. 응? 사람 올 때 자꾸 다니고 그러면 안 돼. 빨리 들어가. 아이고, 야밤에 여기까지. 이리 와. 괜찮아, 괜찮아, 나야. 야, 여기까지 나와가지고 이렇게 다니면 사람 올 때 위험해. 응? 오케이, 이리 와. 오케이, 오케이.
아침에 운동한다고 애들 데려다가
지금 얘기하는 거야?
운동하는데 저쪽에 있는데 오리 뭐 내 새끼 깡내 그런 거 사진 찍어놨더라고.
막 거기다 저기 저
너구리, 너구리. 아, 제 핸드폰이에요.
너구리 너구리요? 너구리? <laughs> 사진을 많이 찍어놨어.
네.
오리 새끼도 그러고 개구리 새끼도 그러고 막 많이.
아, 이게 천년 자연 체험이잖아요. 어떻게 이런 걸 볼 수, 야생을 갖다가 볼 수 있는.
그러니까 말이에요. 없었어요. 몇 년 전까지도 이런 게.
그럼, 이거는
이게 조금 개.
안녕하고 빨리 먹어. 새끼들도 다 데리고 나와야 되는데, 응? 혼자만 놓으면 안 되지. 응? 아기들도 다 데리고 나와야지.
잠깐만. 사람들 온다. 들어가려고 그러는 거야? 어? 그 굴로 들어가려고? 그 굴 들어가면 안 되는데. 오케이, 내려가. 엄마 저 밑에서 너 지켜보고 있어. 뭘 그렇게 맛있게 먹어? 모기. 응? 모기가 달라들어가지고 엄마 아빠가 저 밑에서 딱 지켜보고 있지? 어, 너무 모기 때문에 땀 냄새 나면 그냥 다 이쪽으로 몰리니까 사람 온다. 에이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가서 금방. 어, 갑자기 확 탁 하고 들어갈 수가 있어. 제가 목소리를 내야 그대로 그냥 얘들이 놀아. 그리고 분명히 이야기했지만은 제가 불러내니까 오죠? 음, 손에도 오고 그래. 예. 이리 와. <laughs> 손에 오는 거야. 깡충하게 뛰어. 자, 손, 손, 깡충. <laughs> 자, 손. 재롱들 깡충. 자, 또 해봐.
되게 웃긴다.
응? 다른 사람 할 때는 하면 안 돼. 응? 다른 사람한테 하면 안 된다. 깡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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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충.
아이고, 아이고, 참, 어머, 어머. 어, 여기 올라오네요, 또.
예, <laughs> 올라오지, 이제.
예.
얘 장난치는 거 알고 올라오는 거지. 올라와. 막내야, 올라와.
이것도 작네, 이거는 더.
아, 그러니까 작, 작잖아. 그래서 막내. 색깔이 다르잖아요. 이렇게 좀 큰 애하고 작은 애는 저렇게 회, 회, 회색, 어, 회색이죠.
예. 아저씨는 맨날 보셔요, 여기에?
어, 쟤들 맨 다큐멘터리를 찍죠, 제가.
이게 너구리예요?
예, 너구리.
오, 꽤 많이 있네.
예, 많아요.
어머, 세상에.
음.
여기도 또 하나 올라오네.
<laughs> 많아요. 계속, 계속 제가 저 목소리 내고 부르니까 오는 거예요.
얘가 어머머머머머머머. 네.
<laughs> 얘, 얘가 제일 똑똑해.
웬일이야?
얘는 내 손에도 오고 막 이러니까.
어,
어머, 세상에.
어머, 어머머머, 바깥에 나오려고.
저 그래도 어미가 너, <laughs> 너 그러면 안 돼.
오, 얘 좀 봐. 밖에 나오려고 그냥.
그러면 안 돼. 그러면 안 돼. 야. <laughs> 네가 까꿍 한다고 그냥 내가 널 불렀잖아. 응? 야, 아가야들 다 나오라 그래. 응? 아가야들 다 나오라 그래. 아니야, 괜찮아. 갈라고?
어, 왜 보고 있나?
너구리. 안녕하고 빨리 먹어. 새끼들도 다 데리고 나와야 되는데. 응? 혼자만 놓으면 안 되지. 응? 아기들도 다 데리고 나와야지. 잠깐만. 사람들 온다. 아니야, 괜찮아. 갈라고?
음, 보고 위험하네.
너구리.
응.
어이구, 가보네.
도망가.
나 봤다. 나를 많이 쳐다봐. 애기들이 다 따라 나와.